안녕하세요 여러분, 신트리입니다. 성공한 FPS 탐방기 여덟 번째, 사실적이고 참혹한 전장을 그려낸 배틀필드, 배틀필드 1입니다. 그렇다면 사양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로부터 약 3년 전 사양이라고 보시면 편하겠습니다. 게임이 3년 전에 나온 만큼 그 당대의 가장 최신의 그래픽카드 등등을 요구했다고 보시면 편하겠네요. 오늘도 시작하기에 앞서서 스팀 판매 게임 기준은 최대 동접자 5만 명 이상, 그 외 판매량으로 보는 게임은 플랫폼 3개, PC, PS4, 엑스박스 모두 합해서 300만 장 이상일 경우 성공했다고 판단하고 영상을 진행하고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배틀필드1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A DICE가 개발, EA가 발매한 성공한 FPS 게임입니다. 저번 성공한 시리즈에서 만나봤던 배틀필드3 같은 경우에는 약 1500만 장 전후의 판매고를 올리면서 정말 성공한 FPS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배틀필드1은 그것보다 조금 더 많은 1600만 장 전후의 판매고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정말 많이 팔렸죠. 배틀필드1 특징을 생각해본다면 세계 1차 대전을 배경으로 했다는 점과 사실적이고 참혹한 전장을 그려낸 게임이라는 점일 텐데요. 저는 먼저 배틀필드1이 나올 때 세계 1차 대전을 배경으로 했다는 점에서 상당히 의아했습니다. 저는 배틀필드 하면 현대전이라는 이미지가 워낙에 강하게 박혀있었기 때문에 과연 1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잘 만들어낼 수 있을까? 재밌을까? 콘텐츠에서 부족하지 않을까? 이런 갖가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게임이 나오고 나서 그 생각을 모두 뒤엎었죠. 정말 재밌게 나왔으니까요. 정말 잘 나왔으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사실적이고 참혹한 전장을 그려낸 캠페인 프롤로그가 정말 인상 깊게 남아있습니다. 다른 게임에서는 어떤 영웅적인 것들을 보여줬다면 여기서는 일반 개개의 병사들을 보여주면서 네가 서 있는 공간은 살아나갈 수 없는 그런 공간이야 라는 그 메시지를 전달하는 걸 보고 적지 않은 충격을 먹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렇다면 과거전 배경에 정말 사실적이고 참혹한 전장을 배경으로 하는 배틀필드1은 어떤 이유에서 성공했고 또 어떤 감각을 보여주는지 들어가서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해상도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네, 해상도, 네, 역시 1920, 1080을 지원하는 모습입니다. 역시 성공한 게임이라면 당연히 기본적으로 지원해야 하는 해상도겠죠? 네, 물론 전쟁의 참혹함 그런 거 없이 연예인 팔짝팔짝 뛰어다니는 그 게임과는 다르게요. 해상도가 이게 끝이야? 네, 그렇다면 먼저 메뉴 인터페이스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인터페이스, 저는 깔끔하게 형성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좌측의 battlelog를 대신해서 빠르고 간편하게 게임을 선택할 수 있도록 만들어줬어요. battlelog를 옮겨왔다는 점 정말 좋습니다. 상단 부분에는 게임에 관련된 것들을 선택하고 우측 부분에는 친구 관련 부분을 숨겨줘서 가운데에서는 오로지 게임과 관련된 정보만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잘 분할된 UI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면 배틀필드1 어떤 요인들로 인해 성공할 수 있었는지 제 생각을 하나씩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캠페인 프롤로그가 전해주는 임팩트입니다. 출시 당시 배틀필드1의 캠페인 프롤로그를 봤을 때를 저는 아직도 기억합니다. 저는 사람을 어떤 하나의 유일한 이야기와 같다고도 생각을 하는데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 중에 비슷한 사람은 있어도 똑같은 사람은 없듯이 각자 다른 시간 속에서 각자 다른 경험을 쌓고 그것을 바탕으로 써진 유일한 이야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전쟁터에 서 있는 그 유일한 이야기는 얼마나 나약한지, 어떤 대의적인 명분으로 포장된 명령에 따라 움직이는 어떤 목적을 위한 도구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준 전쟁의 진짜 모습을 보여준 프롤로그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커스터마이징 시스템이 잘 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먼저 이렇게 종류는 같더라도 각각의 특징을 갖고 있는 다른 총기들의 또 입맛에 맞게 여러가지 파츠를 장착할 수가 있어요. 또한 여기서 이렇게 스킨을 바꿔 낄 수도 있고요. 또한 각각의 병과마다 각 3개의 프리셋을 지원하기 때문에 인게임에 들어가서 빠르게 프리셋을 변경하면서 총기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specialization, 특성화 부분인데요. 콜 오브 듀티 시리즈의 퍽을 생각하시면 편할 거예요. 적을 스팟했을 때 그 스팟이 25% 더 길게 유지된다거나 혹은 내 발소리가 더 작게 들린다든지 이런 특성화들을 통해서 본인이 지향하는 플레이에 맞게 설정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이렇게 여러가지 커스터마이징을 지원한다는 점 역시 강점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좋은 그래픽과 사운드 효과로 사실감 넘치는 전장을 제공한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전반적인 그래픽 및 이런 파괴적인 효과 등등 눈으로 보이는 효과들이 정말 좋고, 이런 환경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개방되어 있는 공간과 또 밀폐되어 있는 공간에서의 총소리가 다릅니다. 이렇게 좋은 그래픽을 바탕으로 한 다양한 효과 그리고 다양한 사운드가 이 게임이 갖고 있는 정말 큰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오브젝트 파괴 효과가 있다는 점입니다. 소위 버티는 플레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게임의 진행 속도가 빨라지고 또 전투 양상이 바뀔 수도 있어요. 이렇게 건물이 파괴되는 이런 오브젝트 파괴 효과 등이 이 게임이 갖는 강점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는 분대 시스템이에요. 분대 시스템, 이 미니맵 옆에 바로 나와 있죠. 어떤 작은 팀 단위인데 죽었을 경우에 분대원 옆에서 리스폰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싸우고 있는 그 해당 전선을 유지하기 용이하고 또 분대 플레이가 원활할 경우에 상당한 위력을 갖게 돼요. 즉 게임 플레이에 힘을 실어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배틀필드가 갖고 있는 분대 시스템 역시 정말 재밌는 요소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연결돼서 병과 시스템이 있다는 점입니다. 병과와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조합을 갖출 필요가 생깁니다. 전차를 상대하려면 Assault, 이렇게 폭탄을 여러 개 가지고 있는 병과를 선택하던가, 혹은 전선을 유지하기 위함이라면 메딕으로 우리 팀원들을 치료해줄 수도 있고, 그리고 또한 서포트, 아머를 제공할 수도 있고, 또 장비를 고칠 수도 있고요. 장거리, 중거리, 장거리에서 견제가 필요하다면 스카우트, 즉 저격수 등등을 선택해서 병과 플레이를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즉 다양한 병과가 있기 때문에 그 조합을 무시할 수 없다는 점 역시 재미있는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쓰이는 병과만 쓰이는 문제가 있지만 그거는 문제점에서 따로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
그리고 일곱 번째는 바로 핑 시스템이에요. 핑, 이렇게 Q를 눌러서 메딕을 불러낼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오더를 줘라, 명령을 내려달라, 이런 것들도 가능합니다.
We have taken objective.
그러나 이제 핑 시스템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바로 적을 이렇게 적 Q를 누르면 손가락을 가리키면서 상대에 대한 핑이 생겨요. 배틀필드라는 게임 특성상 피아 식별이 정말 어렵습니다. 워낙 사실적인 그래픽을 바탕으로 한 게임이기 때문에 적 구별이 잘 안 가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핑 시스템으로 팀원과의 협력을 더더욱 증대시킬 수 있다는 점 역시 재밌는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We are losing objective Duff.
그리고 여덟 번째는 게임 자체가 어렵지 않고 또 빠른 편이라는 점이에요. 배틀필드 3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보이는 건 현실성을 바탕으로 했지만 게임 감각 자체는 캐주얼한 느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어렵지 않게 즐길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또한 빠른 TTK를 가지고 있어요. 짧은 TTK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게임의 순환이 정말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임 템포가 늦춰질 일이 없다는 점이에요. 이 점 역시 배틀필드가 갖고 있는 정말 재밌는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Sentry kit is available near your location.
너무 먼데 이거? 아유씨. 그리고 아홉 번째는 바로 멀티플레이의 재미입니다. 배틀필드답게 넓은 스케일의 전장에서 다수의 인원이 전투하고 또 넓은 전장에 맞게 이렇게 여러가지 탈 것이 있기 때문에 멀티플레이가 갖는 재미가 상당하다는 점이 역시 최대 강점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We have lost objective Butter.
왜 이 전차는 다 포가 총인가? 네, 배틀필드1 성공에 대한 제 생각들을 말씀드려봤습니다. 이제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게임이 어떤 감각을 보여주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e are objective Apples.
네, 먼저 인게임 UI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깔끔하고 좋은 시인성 및 가독성을 갖고 있다고 생각해요. 먼저 가운데 상단에 있는 스코어 부분은 대비되는 색상을 사용해서 점수를 빠르게 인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좌측 하단에 있는 크기 조절이 가능한 미니맵 역시 빠르게 확인할 수 있었고요.
Halfway there, the enemy has the upper hand.
또 우측 하단에 있는 탄약 정보 역시 블러 위에 하얀색 텍스트를 위에 올려놨기 때문에 역시 빠르게 인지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을 꼽자면 UI 크기 조절을 지원해주는 건 정말 좋은데 그 위치 이동도 어느 정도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탄약 부분에 이제 체력바가 같이 있게 되는데 이제 이것을 가운데로 이동을 시켜줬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탄약과 체력 부분은 바로바로 계속해서 신경을 써줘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 UI를 조금 움직일 수 있도록 마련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번엔 배틀필드의 그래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틀필드의 그래픽 역시 배틀필드답게 좋은 그래픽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한 맵마다 가지고 있는 분위기에도 잘 맞는 그래픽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전 현대전 바탕이었던 배틀필드 3와 4를 비교해본다면 마치 유리창을 덧댄 듯한 그런 과장된 광원 효과를 더 부드럽게 다듬어서 더 선명하고 명확한 빛의 산란, 그리고 또한 빛의 반사, 그리고 또한 이렇게 밝은 데 있다가 어두운 데 들어갔을 때 다시 밝아지는 듯한 이런 음영의 표현까지 정말 게임에서 강조하는 것처럼 더 사실적으로 그래픽이 발전을 했고요. 또 환경적인 효과, 물론 이 맵에서는 현재 찾아볼 수 없지만 눈이 내릴 때는 화면에 눈이 낀 듯한 모습이 있다든지, 비가 내리면 비가 튀는 듯한 모습이 있다든지, 이런 환경적인 효과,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오브젝트의 파괴 효과까지, 그리고 또 이렇게 총기를 조준했을 때 가까이 있는 부분에는 블러가 들어가고 멀리 있는 부분이 선명해지는 피사계 심도라든지 이런 효과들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눈에 자주 보이는 텍스처, 즉 캐릭터의 손과 총기 등의 텍스처의 품질 및 질감도 모두 좋습니다. 그러나 다만 역시 최적화 등을 위해서겠지만 그 환경 텍스처에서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특히 이런 식물 텍스처 가까이서 봤을 때 해상도 및 디테일이 썩 좋지 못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렇게 총기에 흙이 묻게 됐을 때 흙이 묻은 게 다소 그렇게 역시 해상도 및 디테일이 썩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렇게 텍스처 해상도 및 디테일에서 아쉽다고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사실 다른 게임들과 비교해보면 훨씬 좋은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 눈에 비춰지는 모든 부분과 그리고 텍스처 등 모든 부분을 다른 게임들과 생각해봤을 때 완성도가 너무 좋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네, 이번에는 캐릭터의 조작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걸을 때 총기의 흔들림, 그리고 화면의 흔들림, 그리고 움직일 때 발소리라든지 어떤 장신구에 의한 소리 등과 함께 느린 이동 속도에서 무게감과 묵직함이 느껴집니다. 그러나 달릴 때는 무게감은 거의 사라지고 어느 정도의 묵직함만 남는 느낌입니다. 총기의 흔들림과 화면의 흔들림, 그리고 발소리가 여전히 땅에 잘 달라붙어 있다는 것은 알게 해주지만 이동 속도가 정말 빨라지기 때문에 땅에 달라붙어 있다 정도의 묵직함만 느껴지지 그 외 어떤 무게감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방향 전환에 delay가 있다든지 정말 느리다든지 그런 거 없이 즉각적으로 방향 전환이 가능하고, 또한 별로 캐릭터가 밀리는 느낌 그런 거는 없어요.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무게감과 묵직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조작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번에는 지상 장비의 조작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작과 비교해서 매우 달라진 조작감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전작 같은 경우에 배틀필드 3라든지를 생각해봤을 때 상당히 가벼워서 배틀필드 호라이즌이라고 불러도 무색할 만큼 꽤 가벼운 조작감이었다면, 이제 배틀필드 1에는 말이라든지 과거에 느리고 육중한 전차들 각각의 특징에 맞게 그냥 일반 회전을 했을 때와 출력을 높인 상태에서 회전을 했을 때 선회각이 달라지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무게감과 묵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거를 다르게 말하자면 옛날 전차의 기술력의 한계로 인한 매우 느리고 굼뜬 움직임 때문에 이것이 무게감으로 느껴지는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 전차 이외의 일반적인 차량이나 말은 그 회전 방향이 최대로 꺾였을 때 많이 돌아가기 때문에 이게 delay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공중장비 조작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투기 종류마다 다른 조작감을 갖고 있어요. 이렇게 공중 전투 위주의 전투기는 이렇게 가벼운 움직임을 보여주지만 이렇게 폭격기 같이 무거운 장비는 그런 감각을 보여주지 못합니다. 매우 무겁고 굼뜬 감각을 보여주는데요. 이렇게 비행기 종류마다 감각이 나뉘어지기 때문에 한마디로 설명드릴 순 없고 각각 전투기 역할에 따라서 가벼움에서 무거움까지의 폭을 갖고 있다고 말씀드리면 되겠네요. 그리고 역시나 전작과 동일하게 비행기 조작 난이도는 매우 어렵습니다. 네, 이번엔 총기 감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총기 감각, 전 보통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반동이 크지 않기 때문에 다루진 어렵진 않지만 탄 낙차와 탄속의 개념이 있기 때문에 보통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지향 사격 시에는 어느 정도의 탄 퍼짐이 있기 때문에 근접에서 사용하는 게 좋긴 합니다만 그래도 꽤 좋은 정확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거리까지는 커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조준 사격 시에도 탄 퍼짐이 있긴 합니다만 일정 교전 거리가 넘어가면 지향 사격보다는 더 좋은 집탄율을 보여주기 때문에 정말 가까운 거리가 아닌 이상 조준 사격을 필요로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탄 낙차와 탄속은 적응의 문제라고 생각해서요. 네, 저는 보통 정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번에는 타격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타격감 준수하다고 생각합니다. 상대를 맞췄을 때 나오는 X 표시라든지 또 이렇게 사살 시에 나오는 특유의 동전 사운드, 쨍그랑하는 사운드가 X 표시만 나왔다고 생각하면 밋밋하다고 느껴질 법한 타격감을 끌어올려줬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렇게 헤드샷을 맞춰서 죽였을 때는 특유의 탱그랑하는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더더욱 타격감을 더해주고 또 타격에 대한 구분감까지 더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격감은 준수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엔 피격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피격감 좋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제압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변에서 총알이 지나가면 화면이 어두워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직접적인 피격을 받게 되면 화면이 전체적으로 붉은색이 나옵니다. 또한 피격에 대한 방향도 나오고요. 그리고 체력 게이지가 깜빡임과 함께 캐릭터가 아파하는 소리까지 출력되기 때문에 피격감은 충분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그 피격 방향에 대한 그 표시의 크기가 단일적인 피해냐 아니면 범위적인 피해냐에 따라서 그 크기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총알에 맞았을 때는 크게 표시되지가 않아서 이게 익숙해지지 않는다면 어디서 맞았지? 왜 이렇게 작아? 바로바로 확인하기 힘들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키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배틀필드 1의 기본적인 감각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이제 그렇다면 배틀필드 1이 갖고 있는 문제점들에 대해서 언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점은 바로 캠페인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일단 캠페인이 많지가 않아요. 프롤로그를 제외하고 총 5챕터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캠페인이 상당히 짧습니다. 제가 중간에 몇 번 죽어서 그렇지 죽지 않았다면 4시간 반 안쪽으로 모두 클리어를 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스토리가 프롤로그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또 캠페인 미션 중에 잠입하는 미션이 너무 많습니다. 배틀필드 같지가 않아요. 그리고 AI가 썩 좋지 않고, 그리고 주인공 버프가 좀 심합니다. 프롤로그에서는 나약한 일개 병사를 그려서 그 내용으로 이어가나 하고 기대를 했는데 막상 캠페인에 들어가면 프롤로그와는 다르게 영웅적인 내용이라고 할까요? 그런 면들이 많았습니다. 오히려 멀티플레이에서의 그 최전선 전투가 프롤로그의 이미지를 이어간다고 생각합니다. 네, 프롤로그를 따라가지 못하는 메인 캠페인 스토리가 아쉬웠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바로 서버 핑 문제입니다. 아무래도 서버가 대부분 해외 쪽에 있다 보니까 핑이 자연스럽게 좋지 못해요. 그리고 핑이 좋은 일본이나 홍콩 서버도 80 정도를 유지하고 그 외 대부분의 서버는 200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순간적인 전투가 중요한 게임이다 보니까 그 핑 차이에서 오는 갭을 극복하기가 꽤 힘듭니다. 심지어 핑 차이가 많이 나는 방에서 죽게 되면 그 옆에 팁으로 핑 차이가 많이 나는 서버에서는 미리 상대방의 움직임을 예측해서 쏴라 이런 내용이 떠요. 네, 핑 차이가 두 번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고인물들이 진짜 많아요. 일단 게임이 나온 지 3년이 됐죠. 그리고 배틀필드 1의 후속작인 배틀필드 5가 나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신규 유입이 있기가 힘든 게임입니다. 근데 그 점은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은 하지만 저 같은 뉴비가 들어와서 하기에는 상당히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특히 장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더더욱 그게 와닿고요. 네 번째는 훈련장이 따로 없다는 거예요. 배틀필드 4에는 훈련장이 따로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배틀필드 1은 없습니다. 그 배틀필드라는 게임 자체가 단순히 캐릭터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장비를 이용해서 전투를 하기 때문에 그 장비 익숙해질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따로 뭔가 지원하지 않아요. 빈 방에 들어가서 총을 쏴보고 장비를 움직여보고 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따로 연습 모드를 제대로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 상당히 아쉬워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핵쟁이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전보다 핵쟁이가 많이 줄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있는 것 같습니다. 스코어보드를 보게 되면 정말 너무 압도적으로 높은 사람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50kill, 2death, 1death. 제가 봤을 때는 아직 핵 문제가 여전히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총기 밸런스 문제입니다. 배틀필드를 많이 하신 분들의 의견을 받아보니까 총기 밸런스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즉 쓰이는 주류 총기들만 주로 쓰이고 안 쓰이는 총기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 돌격병에서는 뭐 오토매티코 이런 총기들, 그리고 스카웃, 저격수에서는 그 볼트 액션 저격총이 정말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총기 밸런스에서 문제가 생겼다고 하시더라고요. 일곱 번째는 바로 병과 밸런스 문제입니다. 이 부분은 저에게도 정말 크게 와닿은 부분이었는데요. 특히 그 Assault와 스카우트 병과의 선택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기본적으로 Assault, 즉 돌격병이라는 병과는 좋은 주무기와 함께 대전차를 상대할 수 있는 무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 방면에서의 효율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뭐 예를 들어 전차에 맞설 수도 있고요. 또 시가전 같은 경우에는 건물을 파괴할 수 있다 보니까 그 시가전에서의 효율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중거리 이상에서 강력한 데미지를 바탕으로 상대를 제압하는 스카우트 같은 경우에 이렇게 시야가 넓은 맵에서 정말 큰 힘을 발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전선 유지를 할 때 필요한 병과 메딕 같은 거를 하려고 해도 사실 메딕은 팀원을 힐해주는 것밖에 어떤 큰 역할이 없잖아요. 그래서 가다가 그 스카우트한테 두드려 맞고 죽습니다. 메딕이라는 그 전선 유지에 중요한 핵심적인 병과가 설 자리가 없어져 버린 느낌이에요. assault와 스카우트의 효율이 정말 좋아서요. 저는 그 예전 배틀필드를 볼 때 그 똥싸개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몰랐거든요. 에? 똥싸개가 뭔데? 배틀필드? 어? 뭐지? 라는 생각을 했는데 네, 이번에 하면서 제대로 알았습니다. 특히 그 절벽 위, 이런 절벽 위에서 엄청 싸우더라고요. 거지 같은 것들. 네, 그리고 여덟 번째는 바로 팀 밸런스 문제입니다. 보통 게임의 양상이 극단적인 스코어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소위 팀을 옮기는 그 박쥐짓이라는 것에서 나오는 현상인데요. 잘하는 사람을 따라서 한쪽으로 주르륵 몰려가는 현상이 있습니다. 자리 비었네 하고 들어간 방을 보면 뭐 100대 300, 100대 500 이런 식으로 극단적으로 밀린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 팀 밸런스를 제대로 여전히 배틀필드 1에서도 맞추지 않은 모양이에요. 이 부분 정말 문제라고 생각해요. 아홉 번째는 바로 컨텐츠 부족입니다. 일반판 구매자 기준으로 봤을 때 정말 적은 맵과 정말 적은 총기만을 제공합니다. 즉 DLC로 뭔가 추가로 더 구매를 해야 맵, 그리고 그에 따른 모드, 그리고 총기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컨텐츠가 정말 부족해져요. 일반판 구매자 기준으로 봤을 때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충분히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열 번째는 바로 한국어 미지원입니다. 물론 한국어 없어도 영어로만 적혀 있어도 네, 게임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아무래도 언어가 다르다 보니까 그렇게 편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전작 배틀필드 3 같은 걸 생각해 봤을 때 한글 지원해줬잖아요. 한글로 해줬잖아요. 그런데 왜 1은 안 해줬죠? 굳이 그럴 이유가 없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무튼 뭐 무슨 이유가 있었나 봐요. 한국어 지원을 안 합니다. 네, 그 부분 정말 아쉬워요. 옵션에서 정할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은데 다 영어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귀찮은 것들이 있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11번째는 바로 베히모스의 성능이 좋지 않다는 거예요. 배틀필드 1에서의 베히모스, 불리한 팀에 주어지는 어떤 무기 같은 건데요. 뭐 예를 들어 뭐 전함이 될 수도 있고 뭐 기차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공중에 둥둥 떠다니는 비행선을 줄 수도 있습니다. 맵에 따라서요. 그런데 사실 집중 포화를 맞으면 큰 역할을 못해요. 진짜 불리한 너희 팀을 도와줄게 하고 나온 것 치고는 그냥 두드려 맞고 끝나요. 불리한 상황을 어떻게 좀 비등하게 맞춰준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한번 써볼래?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베히모스 성능이 좋지 못하다는 거, 예, 그거 좀 아쉽다고 생각해요. 그나저나 진짜 배틀필드는 그래픽이 진짜 좋네요. 하면서 계속 드는 생각인데 아 진짜 좋네요. 근데 이렇게 전쟁의 참혹함을 보여준 게임 배틀필드 1을 만나봤습니다. 먼저 메뉴 UI, 저는 깔끔하게 형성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좌측에는 배틀로그를 대신하는 부분, 그리고 우측 부분에는 친구 관련 부분을 숨겨줘서 가운데에서는 오로지 게임과 관련된 정보만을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잘 분할된 UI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커스터마이징 부분의 인터페이스는 조금 다듬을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넘어가서 인게임 UI, 깔끔하고 좋은 시인성 및 가독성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운데 상단에 있는 스코어 부분은 대비되는 색상을 사용했기 때문에 알아보기 편했고, 또 좌측 하단에는 크기 조절 가능한 미니맵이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할 수 있었으며, 그리고 우측 하단의 탄약 정보 부분은 블러 위에 흰색 텍스트를 올려놨기 때문에 역시 빠르게 인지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그래픽 역시 배틀필드답게 정말 좋은 그래픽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광원 효과라든지 전작과 비교했을 때 더 부드럽게 다듬어졌고 선명하고 명확해졌고, 그렇기 때문에 빛의 산란, 빛의 반사, 음영에 대한 표현이 더욱더 사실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또 환경적인 효과도 역시 좋았고요. 그리고 또 오브젝트 파괴 효과, 피사계 심도, 그리고 또 눈에 자주 보이는 텍스처들의 텍스처 해상도라든지 디테일 등이 모두 좋았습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캐릭터 조작감, 걸을 때 총기의 흔들림, 화면의 흔들림 등등을 통해서 느린 이동 속도와 함께 무게감과 묵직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달릴 때는 무게감은 상당히 많이 줄고 또 어느 정도의 묵직함만 남는 느낌만 받을 수 있었어요. 총기 흔들림, 화면 흔들림, 발소리 등등을 통해서 여전히 땅에 잘 달라붙어 있으면 알 수 있었지만 이동 속도가 정말 빨라지기 때문에 그냥 땅에 달라붙어 있다는 어느 정도의 묵직함만 느껴진다고 생각합니다. 넘어가서 장비 조작감, 먼저 지상 장비 조작감을 보면 전작과 비교해서 매우 달라졌다고 생각합니다. 전작에서는 좀 가벼운 편이었는데 지금은 말이라든지 어떤 차량이라든지 또한 전차 각각의 특징에 맞게 방향 전환 시의 느린 움직임, 출력을 높였을 때 선회각이 넓어진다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무게감 및 묵직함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공중장비 조작감은 전투기 종류마다 다른 조작감을 보여줍니다. 공중전투 위주는 상당히 가벼운 움직임, 그리고 폭격기 같이 무거운 장비는 아주 굼뜬, 매우 굼뜬 조작을 보여줍니다. 즉 각각 특성에 따라 달라지는 조작감이라고 말씀드리면 되겠네요. 그리고 넘어가서 총기 감각, 저는 보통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반동이 크지 않고요. 또 탄낙차와 탄속의 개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적응한다면 충분히 할만합니다. 지향사격 시에 탄퍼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거리까지는 충분히 커버할 수 있을 만큼의 집탄율이 나오고, 조준사격 역시 조준사격도 탄퍼짐이 있긴 하지만 더 좋은 집탄율을 보여주기 때문에 크게 어렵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넘어가서 타격감. 저는 타격감 준수하다고 생각합니다. 타격 시에 X 표시가 출력되고 또 헤드샷을 맞췄을 때 나오는 탱그랑하는 사운드, 그리고 상대를 사살했을 때 나오는 특유의 동전 사운드가 타격감과 함께 그 타격에 대한 구분까지 더해줍니다. 그 X 표시만 나왔다면 밋밋하게 느껴졌을 텐데 이런 동전 소리라든지 헤드샷 사운드가 있어서 어느 정도 끌어올려졌다고 생각이 되네요. 넘어가서 피격감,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제압 효과가 있어서 총알이 빗발칠 때 화면이 검게 변한다든지, 그리고 또 직접적으로 피격을 받았을 때 화면의 색이 전체적으로 붉은색으로 바뀌고 또 피격에 대한 표시가 나오면서 체력 게이지가 깜빡입니다. 또 캐릭터가 아파하는 소리까지 출력이 되기 때문에 피격에 대한 상황을 인지하기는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담으로 저번 배틀필드 3에서도 드린 말씀이지만 배틀필드는 현실적인 그래픽과 사운드를 바탕으로 한 캐주얼 게임이라고 생각됩니다. 사실적인 그래픽과 사운드를 지녔지만 감각만큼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어떤 일반적인 FPS 게임의 감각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게임 감각 자체는 어렵지 않은데 게임 플레이는 어렵네요. 아까 말씀드린 핑이라든지 고인물이라든지 특히 장비를 맞서는 게 정말 초보자 입장에서는 매우 힘들다 보니까 감각은 쉬운데 뭔가 너무 어려워요. 심지어 피아 식별도 상당히 어려운 게임이기도 하고요. 그래도 배틀필드1 여태까지 준비했던 성공한 시리즈 게임 중에 가장 재밌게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나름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물론 중간에 멘탈이 터지는 일들이 좀 많아가지고 좀 무슨 희석이 돼가지고 마냥 좋은 느낌도 아니긴 했지만, 근데 오늘은 이렇게 정말 좋은 그래픽과 사운드 등등을 바탕으로 전쟁의 참혹함을 보여준 배틀필드 1을 만나봤습니다.